번 지금 y로 먼저 적분을 해야 되는데 y로 적분이 안 되니까 순서 변경을 할 거고, 순서 변경을 걸어보면 0부터 1까지, 0부터 y까지, 그리고 피적분함수는 그대로. 자, 요런 걸 이제 적분하는 것과 똑같은 말이 되는 거지. 그러면 이 상태에서 x로 적분을 하게 되는 거니까 x로 바로 적분을 걸어보면 요 지수함수 같은 경우에는 y가 역수하면서 밖으로 튀어나오는 상태에서 e의 y분의 x인 거고 더하기 x 코사인 파이 y제곱이 되는 거지. 그리고 여기다가 0 넣고 y 넣고 다시 한 번 더 y로 적분. 그럼 0부터 1까지 일단 첫 번째로 y가 x 자리에 쓱쓱 들어가게 되면 y2고 더하기 y 코사인 파이 y제곱, 그리고 0 들어가게 되면 x 자리에 0이 들어가는 거니까 빼기 y에다가 얘를 y로 적분. 그러면 나오는 값이 일단 y2랑 마이너스 y 같은 경우에는 y를 한데 묶어주면서 2-1을 적분하라는 것과 같은 말이 되는 거니까 2분의 1 y제곱, 요 놈의 y 자리에 0 넣고 1 집어넣고 있는 거고, y 코사인 파이 y제곱은 적분을 바로 해보면 2파이 분의 1에 사인 파이 y제곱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겠지. 그럼 나머지는 숫자 넣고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2분의 1, 2-1에다가 사인, 잠깐만, 사인 파이 0이고 사인 파이 0이고 0 들어가면 0이니까 그냥 여기서 값이 계산이 끝나는 거네. 그러면 13번의 답은 2번.